안녕하세요. 주말 편하게 잘 보냈습니까? 지금 물때가 조금 물때라서 안강머선을 다 이 방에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. 그래서 마파람이 좀 이상 조금씩 좀 불고 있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자, 오늘은 음력 유월 이십사일 물때는 무시물때입니다. 무시물때가 뭐, 무슨 말이냐면은 바닷물 흐름이 오도가도 안 한다, 그만 뜻이에요. 바닷물 흐름이 굉장히 약하다는 뜻입니다. 가장 약해요, 물때 중에서. 안강망 열두 척 삼천삼백칠십 상자, 자망어선 두 척, 민어 삼백 마리, 그리고 오징어 삼십 상자, 잡어 사십 상자, 총 삼천칠백사십 상자예요. 자, 들어가 볼까요? 뭐 젓갈용 밴댕이하고 병어하고 자랭 병어입니다. 어제 그 일요일이라서 경매가 없었어요. 삼 단, 삼 단 병어, 네, 젓갈용. 어, 잡어들도 별로 안 보이고 주로 젓갈용 밴댕이하고, 딱 보면은 어, 먹갈치는 소량이고요. 그리고 병어 째까는 거 그럽니다. 생선 종류가 다양하지가 않아요. 원래 시기상으로 그래요. 그것도 참고하시고. 간재미, 암치하고 수치, 그 숫꽃게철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겁니다. 팔월달이 팔, 구월달, 구월달도 구월 초순까지가 제일 숫꽃게가 맛있어요. 그것도 참고하시고. 맛있다기보다도 그 암꽃게는 알 때문에 간장게장을 하고, 숫꽃게는 살이 단맛이 좋아요. 대신 개뚜껑에 아무것도 먹을 것도 필요, 먹을 것이 없어요. 자, 이럽니다. 그리고 지금 채나 오징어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건, 이건 한 상자에 스물다섯 마리짜리. 그리고 이것은 한 상자에 이십 마리짜리예요. 지금 민어 무게 재고 있네요. 볼까요? 민어 삼백 마리예요. 어.
암치, 수치 지금 구분합니다. 이건 자망어선이고요. 이것은 작은 민어를 어 여기는 한 마리에 이렇게 한 그 두 마리, 세 마리짜리인데 이건 수치, 암치, 수치 구분 안 했네요. 이것은 이건 암치, 수치 구분하는 거고요. 이렇게 아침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아 오늘 하루도 정말 잘 보내십시오. 이따 뵐게요.